그래서 환승연애가 뭔지 알아요, 몰라요?
뭔데요? 몰라요.
환승연애가 무슨 프로인지는 알아? 그러니까 너는 이 삶을
전 남친을 다시 만나는 거 아닌가? <laughs> 전 남친을.
아직 이 세상에 살고 있고 <laughs> 새끼는 뭘 보면서 사는 거야? 남편만 보면서 사냐?
나는 남편만 봐요.
<laughs> 막 울고 막 그런 프로그램이야.
너무 듣기만 해도 스트레스 받아요. 안 보고 싶.
근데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걸 봐야 되겠어, 안 봐야 되겠어? 안 봐야 되겠지?
화가 나서 왔네. <laughs>
<laughs> 제가 오늘
그러니까 출발한다 전화하고 도착한다 전화해야지 왜 출발한다. 그러니까 왜 스트레스 받게 내 전 남친이 연애하는 썸 타는.
아니 안 그래도 요즘 볼 게 없었어. 왜냐면 피해 게임 끝났지? 너 피해 게임은 아니야?
알아. 장동민이 우승했잖아.
그거라도 알아서 다행이다. 어쨌든 요즘 피해 게임 끝났지. 나는 솔로는 예전 같지 않고 솔로지옥은 알아?
알지, 너 하더라 그거는.
솔로지옥은 요즘에 답이 없고 그래서 환승연애가 나왔대요. 그래서 환승연애를
야, 괜히 엄마 아빠가 얼마나 열이 받겠냐.
보려고 봤더니 웬걸? 나왔던 사람들이 또 나오네? 아, 왜 나오는 거야, 나왔던 사람들이.
근데 육준서면 가능할 것 같아요. <laughs>
진짜로? 아, 너 육준서 같은 스타일 좋아해?
나는 양 같은 남자가 살지만 늑대 같은 남자를 원할 수 있잖아요.
근데 오빠가 양이긴 해. <laughs> 어쨌든 오늘은 저희 빈이랑 환승연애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2편 정도 찍을 예정이고요.
예?
뭔 예예요. 뭔 예예요. 지금 11시 반밖에 안 되는데.
제발 편집을 해요. 앞에 거를부터 찍지만 말고요.
주류 광고는 안 들어오나? 어? 광태 나와? <laughs> 여러분 광태 나와요? 너 광태 누군지 모르지?
몰라, 난 규민이만 알아.
자, 내가 말해줄게. 얘랑 아, 그래도 연인들끼리는 안 나왔네. 와, 이거 전기수 다 섞어놨네. 미쳤네. 얘 왜 나오는 거야, 이 새끼. 자, 환승연애 1회 환승연애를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이랑
왜 보는지 모르는 사람.
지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볼게요.
어, 쌈디 오빠 없어?
안 하나 보다. 의자 3개다.
아, 스핀오프 맞네. 여러분, 스핀오프를 왜 하는데요? <laughs> 에? 아, 스핀오프를 왜 하냐고요.
스핀오프가 뭐냐고요. 사과해요.
세계관 통합.
아, 근데.
아니야, 호민이 나오지 마. 호민이는 나오지 마. 하, 재미없는 애들 내보내지 마, 스핀오프에. 아, 규민이, 제발, 규민이 왜 나와요? 아, 진짜 규민 오빠 왜 또 나오는 거야? 자기 여자친구 지금 다른 새 남자친구랑 잘 지내고 있는데. 성혜연이 지금 만나는 남자친구 있지? 그 여자친구 여기 나와. 아까 거기 있더라고.
아.
자, 여러분도 제가 설명해드릴 테니까 잘 들으면서 보세요.
좋은데? 1, 2시즌을 안 본 사람이 3을 보면 좀 모를 수도 있잖아.
제가 맞아요. 그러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면 돼요.
좋을 것 같아.
아, 또 레전드죠. 3도 레전드예요. 2가 제일 레전드고 3가 최근 거. 광태는 재밌어.
광태는 난 나왔으면 좋겠어. 근데 비나 환승연애가 부끄러운 이유가 뭔 줄 알아?
왜?
자기가 몰랐던 자기가 이성한테 하는 flirting들 있잖아.
어.
그걸 이제 보는 건데 그게 죽을 것 같아. 막 자기도 모르게 막 여자애들 막 이렇게 머리 이렇게 하고. 나연 남자친구죠, 희두 지금.
그니까. 걔네는 헤어졌다 그럼 다시 만난 거지?
그치.
원래.
최고지.
아,
진짜 성애는 최고지. 내일 배우 누나, 너 내일 배우 누나 모르냐?
몰라. 연하야?
연하고 내일 배우 누나 저거는 거의 강타했다고 보면 돼.
센세이션해?
내일 배우 누나 이거는 거의 그냥 죽었다고 보여. 네가 지금 보는 육준서? 우리가 연하,
연하의 그 귀여움이 싫고 난 섹시한 육준서가 좋아.
육준서도 연하야. 뭐야?
케이미래. 케이미가 누군데?
이마 넓은 언니 있어. 어? 혜선이 나왔다, 혜선이. 아, 재미없는 애들이 나왔네. 스핀오프 말고 지금 빨리 새로운 시즌 해야지, 지금. 아, 시즌 1에 원래 같이 있었구나. 사실 나도 헷갈려. 나야말로 세계관이 다 섞여. 나는 솔로, 나는 솔로, 사계, 환승연애 다 섞여가지고 헷갈려.
아, 그 데프콘 오빠 있어야 될 것 같아.
<laughs> 아, 솔직히 MC는 데프콘 오빠야.
MC는 데프콘이지.
MC는, 여러분, MC는 누구?
이 데프콘.
데프콘. 민재 오빠로 말할 것 같으면,
플러티 장인인가요?
아니야. 그래도 우리 민재 오빠는 막 아무나한테 flirting 치진 않아. 근데 민재 오빠 인기가 많았어. 그래서 사실 저도 시즌 1이 잘 기억이 안 나요. 시즌 1에서 기억나는 거는 효민이가 이제 그 바닥에서 우는 그 레전드 씬. 하, 설명을 해도 이게 모르니 이게 뭐가 되겠나고. 보지 마세요 그냥. 아니 민재 오빠가 여자친구가 있었어. 민재 오빠가 이 프로그램 끝나고 어떤 유명한 유튜버 여자분이랑 왔다. 민재 오빠는 나이가 좀 있어.
아,
민재 오빠 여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근데 그 유튜버 여자분이랑 헤어졌나 보네?
아니, 근데 아는 애들 있으면 설렘이 좀 덜하지 않냐?
근데 뭐 스핀오프니까 어쩔 수 없지.
음,
연인 없는 애들로 데려와야 될 거 아니야.
음,
탕수육 먹어보겠습니다. 아, 광태! 아, 대박! 방금 봤지? MC들도 광태야 하잖아.
음,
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친근감이 있어요. 이거는 시즌을 다 안 본 사람은 알 수 없는 그건데 한번 봐봐. 어때? 저 사람 스타일. 광태 스타일 어때? 광태로 말할 것 같으면 첫인상은 되게 좋았는데 말도 안 되는 flirting?
음,
그런 것들로 인해서 약간 이미지가 실추됐지만 후에 자신의 모습을 보고서 유튜브에서 좀 후회하셨던.
음,
<laughs> 근데 되게 되게 착해. 광태 보면 다 웃을 것 같은데? 되게 자상한 스타일이야.
음,
말도 안 되는 flirting만 안 하면 돼. 근데 그러고 보면 진짜 육준서 같은 애들은 이런 프로그램에 안 어울려. 아, 솔로지옥 같은 프로그램에 어울려, 그지?
음, 음.
아, 휘연이 왜 나왔어, 휘연아! 아니 휘연이 나와서 또 공부만 할 텐데 휘연이 왜 나온 거야?
왜?
휘연이로 말할 것 같으면 학생인데 애가 답이 없어.
음. 학생?
너무 어려 일단. 근데 생각도 좀 어려.
음.
그리고 혜연이 회피형 스타일이야. 썰을 말하자면 긴데
저거 왜 주는 거야? 쟤한테.
광태는 저런 거 좋아해. <laughs> 그러니까 저걸 왜 주는 거야고 하지 마. 저 광태 스타일이야. <laughs> 내가 자상하다고 했잖아, 광태.
아니, 왜 둘이서 저러고 있냐고, 근데.
아, 근데 궁금하긴 하다. 진짜 다른 시즌 사람들끼리 모여서. 왜냐면 다 알잖아. 제가 그 시즌에 뭐 했고 이런 거. 아, 그나마 지금 재미없는 출연자들이었는데 그나마 광태가 나왔어요. 다행이에요.
음.
말도 안 돼. <laughs> 진짜 나는 진짜 미치겠어. 규민이 왜 나온 거야?
아,
나훈이가 옛날에 규민이 좀 마음에 들어 했었어.
아, 그래?
응, 내 기억이 아닌가? 아니에요?
근데 규민이 좀.
규민이 이제 뭐 연예인 다 됐지 뭐. 아니, 규민이 뭐 유튜브도 하고 뭐 연예인이지 뭐 그럼 뭐 행사도 다니고 뭐 다 해.
아, 그래? 음, 음.
아, 왜 난 저런 스타일이 싫지? <laughs> 나 남자 저런 스타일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나도.
아, 말도 안 돼. 얘가 나온다고? 헉, 많이 이뻐졌다. 더 이뻐졌네. 원래도 이뻤는데? 와, 근데 레전드 짤을 거의 저 친구가 만들었다 보면 돼.
아, 그래?
집착 레전드.
심병이야? 아,
약간, 그러니까 이 친구는 되게, 말을 아끼면 굉장히 아름다운, 그런 친구야.
음.
지현씨 이번에는 술 먹지 말고요. 레전드 썰을 많이 만든 친구예요.
근데 몸매,
남불 레전드였죠. 일단은 지금 광태 빼고는 다 재미없는 친구들이 나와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한번 봐보자고.
음,
이제 마음에 드는 사람 옆에다가 근데 여긴 약간 친구 느낌이 좀 더 크죠.
또 모르는 거야.
근데 그림체는 이쪽에 좀 잘 어울리지 않아?
거봐.
혜선이랑 민재? 어때요? 관상가로서.
아, 내 스타일이 없어, 일단. <laughs> 내 스타일이 없으니까.
근데 여기는 너 스타일이 안 나올 거야.
아, 그래?
나도 내 스타일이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어.
음,
지연이 나왔는데. 휘연 저러고 지연한테 반한다?
또 오늘 가서 잘 자면 되겠다.
봐봐, 또 잘 생각해. 휘연아, 넌 나오지 마. 아, 왜 나오는 거야, 휘연이. 그때도 진정성 애가 혼자만 안 느껴졌었어. 매사에 진정성이 없어. 아, 비니가 그 전 시즌만 하나만 봤어도 다 이해할 텐데. 바로 버려버리죠.
<laughs>
<laughs> 그래, 우리 지연이는 술만 안 먹으면 돼. 저 목걸이 뭐야.
아,
죄송해요, 여러분. 저희가 약간 규민 씨가 오글거려가지고. 아, 그래도 시즌2가 하도 난리였어서 너가 2 멤버는 그래도 얼굴 아는구나.
어, 좀 알아. 어, 좀 알아. 하도 난리여가지고, 그때. 내가 알 정도면 진짜 핫한 거야.
아, 너무 꾸미고 왔어, 규민 오빠. 아, 너무 본인이 연예인, 너무 연예인이라 생각하는 것 같지 않아?
그냥 저기에 그냥 검정색 티셔츠에 니트, 검정색 니트에 저거 가득 입으면 되는데.
아, 빨리 다 만났으면 좋겠다. 아, 혜인 언니가 민재 오빠 뽑은 게 있었구나.
그렇죠.
만났어! 혜연이! 혜연이 좋아한다, 혜연이 좋아한다. 아, 광태, 나 왜 이렇게 광태 보면 웃기지? 근데 진짜 예쁘다.
어,
헉? 뭐야? 뭐야?
빨대 보이가 너무 기억에 남는 거예요. 희연 씨가.
빨대 보이는 뭐냐면 희연이가 처음 이제 여자랑 데이트를 하려고 하는데 여기다 빨대를 꽂았어, 두 개를. 쓸데없는 짓 하는 애들 있잖아.
어디다가 빨대?
이 귀에. 희연이 잘생겼어.
잘생겼는데.
난 개인적으로 희연이 같은 스타일은 좋아.
나도.
키도 크고 좀 쌍꺼풀 없고 이런 스타일.
근데 10년만 더 나이 먹었으면 좋겠다. 그지?
그치. 지연이가 진짜 첫인상만 보면 진짜 왔다야. 제일 예뻐 진짜.
맞아.
저기 앞에 지도 있어요. 지도.
쥐요?
지도, 지도.
이라니 아 지도. 아 규민 오빠 저 팔찌부터 목걸이부터 저 셔츠까지는 미치겠네 진짜. 어? 또 누구? 어 왔다. 어 만났다. 지연이가 근데 민지 오빠 좋아할 것 같아. 어? 혜인이 우리랑 동갑이네? 98이네 나은이. 야 우리 막내랑 <laughs> 동갑이야 이씨. <laughs> 어 광태도 시작한다. 광태 저런 스타일 좋아해. 자 규민 오빠 시계, 팔찌, 반지, 목걸이. 와.
걸 수 있는 거 다 걸음.
아 희연이랑 지연이랑 잘 되겠다. 빨리 스피드하게 치워야지. 또 다른 걸 맞이해야지. <laughs> 아, 스피드를 왜 하는 거야.
아직도 분노에 차 있나.
이건 어떻게 할까? 공중에 걸까?